오늘 이 시간에는요, 예, 회복도 감사가 된다. 예, 추수감사절을 맞아서 회복도 감사가 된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을 듣겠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뒤에, 예, 강대상 뒤에도 예쁘게 꾸며져 있고 또 앞에도 이렇게 정성껏 풍성하게 꾸며져 있는데요. 오늘 딱 보시면 알겠지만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저희가 감사라는 또 찬양도 드렸고 어, 지금까지 지내온 곳, 예, 주의 크신 은혜라 또 찬양도 불렀는데요. 이제 한 해에 하나님이 부어주신 사랑을 생각하며 또 감사 제목을 생각하며 하나님께 또 감사를 드리는 주일입니다. 저희가 예배드리는 공간도 이렇게 참 이렇게 풍성을 한데요. 참 베다니 교회와 이렇게 같은 공간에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어서 얼마나 또 감사한지 모릅니다. 저희가 어, 베다니 교회 처음 예, 이렇게 와가지고 재작년 십일월에 이렇게 왔지 않습니까? 와가지고 이제 추수감사절을 딱 지키게 되는데 온 지 한 몇 주 만에 지키게 되는데 이걸 이제 풍성하게 이렇게 꾸밀 수가 없어서 아 제가 여기 그때도 이 그림을 가져왔거든요. 아 우리가 이 그림으로 대신을 해야겠다 <laughs> 이 생각을 했었습니다. 예, 그런데 그런 고민을 하면서 어, 교회에 왔는데 또 사모님하고 또 이렇게 너무 예쁘게 풍성하게 이렇게 강대상 앞을 꾸며주셔가지고 엄청 감동하고 또 힘을 받아서 예배를 드렸던 기억이 나거든요. 벌써 만으로 예, 그것이 이제 이 년이 지났습니다. 햇수로는 벌써 삼 년이나 되는데 앞으로 우리 늘찬양교회 그리고 또 베다니 교회가 모두 더욱더 이렇게 감사한 일이 가득하기를 예, 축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예, 회복도 감사가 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원래 이제 추수감사절 하면은 떠오르는 이런 이미지가 있습니다. 예, 뭐 앞에 오늘 이렇게처럼 예쁘고 풍성하게 이렇게 차려진 그런 모습이죠. 온 가족이 뭐 모여서 배부르게 먹고 나누는 이런 행복한 모습도 생각이 나는데요. 그런 모습을 생각할 때면은 정말 그죠. 뭐 누가 시키지 않아도 아유 주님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감사가 절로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저희가 이제 읽은 말씀은요, 오히려 그 분위기가 정반대입니다. 우리가 이제 양력, 음력이 있듯이 유대인들은 유대력이 있거든요. 유대인들만의 달력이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명절, 이 유월절을 첫째 달로 해가지고 만든 유대인들의 달력인데요. 오늘 이제 이 일어난 날이 유대력으로, 유대 달력으로 구월 이십일이 되는 날입니다. 이거를 계산해 보면 우리 지금 상황이랑 비슷해요. 십일월, 십이월쯤 우리가 쓰는 달력으로 되는 날이 이때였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보다 조금 더 추울 수 있는 날이고 또 이스라엘 기후상 이때가 이제 장마 기간이기 때문에 날도 추운데 정말 그 큰 비까지 오는 장마철의 그런 어두컴컴한 그런 분위기라고 하겠습니다. 뭐 계절과 날씨만 어두운 게 아니죠. 예, 백성들의 상황과 그 분위기도 이 뭐 감사하라는 거야 말하는 거야 너무나 이 분위기가 어두웠습니다.
왜 이런 말씀을 또 추수감사절날에 우리 하나님이 주셨을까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 오늘 말씀이랑 이 감사랑 이 무슨 상관이 있는 건가, 저희가 또 말씀을 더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저희에게는 이제 추수감사절이 십일월 달에 있고 너무나 이제 기쁜 십일월 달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막 벌벌 떨고 있습니다. 뭐 감사를 할 수도 없는 상황이었죠. 그 벌벌 떨었던 이유가 이제 두 가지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는 이 일이 있었고, 무슨 일인지 더 살펴봐야겠지만 이 일이 있었고, 그 다음에 큰 비가 내렸던 그 상황 때문이었습니다. 이 일이 이제 무슨 일이냐? 예, 바로 이방 여인들과 또 그 이방 여인을 통해서 낳은 자녀들과 생이별해야 되는, 예, 그런 일이었습니다. 바벨론에 이제 포로로 있다가 이제 백성들이 돌아왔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때 이제 바벨론에 오기 전부터 거기에 바벨론의 사람들과 살면서 이방 여인들과 결혼해서 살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이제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 있을 때 이미 바벨론 사람과 이렇게 결혼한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또 한편으로 고향 땅에, 예루살렘 고향 땅에 돌아와서도 이방인과 결혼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아니, 먼 바벨론에서 뭐 결혼한 사람들이야 어쩔 수 없다지만 바벨론 탈출해서 고향 땅으로 돌아왔으면 이 정신 똑바로 차리고 어? 고향에 돌아와서 어? 하나님 말씀대로 이방인이랑 결혼하지 말고 그렇게 살아야지 왜 이방인이랑 결혼을 했느냐, 이렇게 또 생각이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당시 상황은요, 이 바벨론에서 모든 것을 버리고 이제 돌아온 백성들이 집에 와보니까 어땠습니까? 여기 우리 집인데 하면서 예, 집도 사실상 빼앗기고 예, 뭐 먹을 곳도 어, 지낼 곳도 없는 그런 상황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그 땅에 들어와서 살고 있는 이방인들이 새로 귀국한 귀환한 어, 이스라엘 사람들보다 더 잘 살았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 이방인들이 포로에서 돌아온 그 백성들보다 더 잘 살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방 사람들과 사실상 좀 먹고 살기 위해서 또 지내기 위해서 결혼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 나는 하나님 말씀 일부러 안 들을 거야. 하나님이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지 말라 그랬는데 어, 나는 하나님 말씀 듣기 싫으니까 아, 난 일부러 더 결혼할 거야. 이런 므낫세 같은 예, 그런 경우가 아니었고, 정말 먹고 살기 힘들다 보니까 예, 입에 풀칠은 해야겠으니까 예, 먹고 살기 위해서 이방인의 그런 가문과 뭐 사돈을 맺는다든지 결혼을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고향 땅을 비워둔 동안 이제 이방인들이 들어와서 이미 살고 있으니까 뭐 또 오며 가면서 이제 눈도 당연히 맞았을 것이고 자연스럽게 그렇게 산 경우가 대부분이었어요. 일부러 이방 여인과 결혼한 게 아니고 먹고 살기 위해서 또 살다 보니까 이방인과 결혼하게 된 그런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에스라는요, 이 상황을 보고 이제 어떻게 하느냐.
기가 막혀가지고 저희가 수요 묵상 때 나눴는데 가만히 그렇게 예배 전까지 아무것도 못하고 가만히 기가 막혀서 그렇게 앉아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다가 이제 성전 앞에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 우리가 너무나 이 큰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이 이방인과 결혼하지 말라 그랬는데 우리가 또 이렇게 이방인과 결혼하면서 죄가 틈타서 들어올 여지를 줘버렸네요. 아, 용서해 주세요 하면서 에스라가 이렇게 성전 앞에서 엎드려가지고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주변 사람들도 모여 모여 하면서 이제 모였다가 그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를 하게 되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면서 기도하니까 이제 그 중에 한 사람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제 한 사람이 나와가지고, 아, 에스라 제사장님, 우리가 믿지 않는 이방 여인과 결혼해가지고 하나님께 큰 죄를 지었잖아요. 아, 그렇지. 어, 그런데 아직 이스라엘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예. 에스라 제사장님이 막 열심히 연구해서 우리에게 말씀 그 율법을 가르쳐 주셨는데 우리가 그 율법을 다시 따를게요. 예. 이방 여인들과 그 사이에 낳은 그 자녀들까지 우리가 다 내보냅시다. 예. 이 일은 제사장님밖에 못 하잖아요. 우리가 도와드릴 테니까 우리가 힘내서 밀, 어, 밀고 나가서 일을 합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에스라가 그 말을 듣고 이제 지도자들과 회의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모든 백성들에게 공지를 내요. 뭐라고 내냐? 여러분, 우리가 삼 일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예, 바벨론에 있다가 돌아왔던 그 사람들을 모두 이 삼 일을 줄 테니까 예루살렘에 모이십시오. 이때 안 모이면은 우리가 어, 얘기를 해가지고 재산을 다 뺏고 모임에서 쫓아낼 거니까 꼭 모이십시오. 이렇게 공지를 내요. 그 말을 듣고 이제 그 이후에 일어난 일이 오늘 저희가 읽었던 구 절 이후에 이런 내용입니다. 이 일이 그러니까 뭐야, 뭔 일인데 우리를 이렇게 부른 거야. 네, 그 일이면서 또 당시에 장마철이라서 비가 내리니까 비를 맞으면서 막 이제 그 소식을 들으려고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일과 큰 비 때문에 이제 벌벌 떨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이제 사람들이 어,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하면서 모여있고 또 비를 맞으면서 떨고 있을 때 에스라가 이제 모인 사람들 앞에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십 절부터 여러분 중에 이 이방인과 결혼해서 죄를 지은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 이스라엘의 죄가 안 그래도 큰데 더 크게 됐어요. 이래서야 되겠습니까? 막 이러면서 예, 하나님 앞에 이제 우리가 죄를 고백하고 자복하고 하나님 말씀하신 그것대로 율법대로 이방 사람들과 우리가 관계를 끊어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사람들의 반응은 예, 어땠을까요? 예, 놀랍게도 사람들이 아, 맞아요. 에스라 제사장님, 당신의 말이 맞습니다. 우리가 당연히 그렇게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답을 해요. 근데 이제 누가 또 그러죠. 에스라 제사장님 다 좋은데 문제가 있습니다. 예, 삼 일 만에 모이라고 해서 이렇게 모이긴 했는데 이렇게 우리가 사람이 많은데 또 장마철에 이렇게 큰 비도 내리고 있는데 우리가 올해 이렇게 밖에 서가지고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우리 죄가 또 너무 큰데 하루 이틀 만에 이게 해결이 되겠습니까? 우리가 너무 서둘러서 막 이렇게 할 게 아니고 좀 천천히, 좀 천천히 하지, 하더라도 제대로 확실하게 우리가 이 죄의 뿌리, 뿌리를 뽑읍시다 이렇게 제안을 하는 거예요. 네, 출애굽 때도 그랬죠. 모세가 혼자 이런 모든 민원이라고 할 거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으니까 그 밑에 사람들을 뽑아가지고 이제 일을 해결했었습니다. 그것처럼 에스라 시대에도 에스라가 혼자 이걸 막 다 처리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오늘 말씀대로 예, 방백, 장로, 재판장과 같은 이런 리더들, 대표들을 뽑아가지고 어, 에스라 혼자 일을 다 하는 게 아니고 나눠서 일을 해결합니다. 그렇게 이제 사람들이 아 맞아, 우리가 급한 의도는 알겠고 더 빠르게 막 하고 싶은 그 마음은 알겠는데 우리가 그렇게 일을 하려다가 망치지 말고 조금 느릴 수 있지만 우리가 제대로 천천히 이렇게 어, 죄의 문제를 해결하자, 어, 이렇게 이방인과 결혼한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하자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물론 이제 어느 집단도 그렇지만 우리 뭐 신약 시대의 초대교회도 그랬고 예, 요즘 교회도 그렇지만 이 구약 시대 백성들 사이에서도 이제 반대하는 목소리가 또 나옵니다. 부딪히는 사람이 나와요. 십오 절에 보니까 아 아니야, 그래도 일단 빠르게 끝내야지 이렇게 이제 반대하는 사람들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뭐 사람들이 막 이런저런 얘기를 했겠지만 결국에는 아, 빨리 하려다가 이도저도 아니고 천천히 해야 돼. 어, 제대로 확실히 죄를 정리하자. 예, 이쪽으로 마음을 모아서 이제 결정을 하게 돼요. 그렇게 이제 이방인과 결혼한 사람은 누군가 조사를 쫙 시작합니다. 약 세 달 동안 이렇게 철저하게 조사를 해요. 그러면서 제가 다 담지는 못했지만 성경을 보면 십팔 절부터 사십 절까지 사람 이름이 쭉 나오거든요. 예, 그것이 바로 이 사람들이, 이 목록에 적혀 있는 사람들이 이방인과 결혼했던 사람들의 이름이었습니다. 저희가 언뜻 보기에는요, 아우 망신 망신, 예. 이 너네가 이방 여인이랑 결혼해가지고 이 죄를 지었던 놈들이구만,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르겠어요. 손가락질 할 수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또 저희가 잊으면 안 되는 부분이 있죠. 뭐냐면 바로 이 목록에 적힌 사람들은 이미 앞에서 예, 회개를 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겠다고 했던 사람입니다. 아, 우리가 더 이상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가 지금이라도 이 이방 여인들과 헤어지겠습니다. 이 결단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잘못을 깨닫고 돌아와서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고 회복된 사람들이 이 십팔 절부터 오늘 마지막 사십사 절까지 쫙 나왔던 사람들의 이름인 겁니다.
자, 예를 하나 들겠는데요. 이제 어떤 사람이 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예를 든 거고 실제로 있어서는 안 되는 이야기지만 어떤 사람이 이제 암 진단을 받고요. 병원에서 치료를 막 열심히 받은 거예요. 진료 기록부에 이제 거기 뭐 서울까지 먼 거리를 왔다 간 뭐 날짜도 다 적혀 있고 뭐 얼마나 아팠는지 뭐 수술로 얼마나 고생했는지가 다 적혀 있습니다. 그냥 그 진료 기, 진료 기록지를 보면 어때요? 그냥 정말 우울하고 씁쓸한 왔다 갔다 한 돈이 얼마야 생각할 수도 있고, 아 시간도 아깝고 고생도 하고 막 몸도 아프고 그런 기록으로 남아있지만 거기 맨 끝에 이제 완료 후 퇴원이라는 딱 글자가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네, 그러면은 이 우울한 기록이, 우울한 분위기가 확 바뀌죠. 아, 내가 이 힘든 일, 또 이 어려웠던 일들을 잘 버텨냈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치료 과정 중에 어, 좀 머리가 빠질 수도 있고 그런 가슴 아픈 사진이 있더라도 당시에는 슬프고 민망하지만 나중에 완치되고 나서 보면은 아, 그래, 그때는 내가 나한테 왜 이런 일이 나, 일어났지 생각했지만 지금 와서 내가 다 낫고 나서 보니까 아, 그래, 감사하다. 내가 잘 이겨냈구나. 또 그 힘든 시간 잘 이겨내게 해주시고 치료해 주셔서 감사하다. 그렇게 감사한 마음이 또 들게 됩니다. 나중에 저희가 참 천국 가서 우리 삶을 되돌아볼 때도 이런 모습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는데요. 오늘 에스라 이 십 장 십팔 절 말씀에 이 나오는 목록의 사람들도 그런 거예요. 아, 처음에는 아우, 이 이방 여인이랑 결혼하지 말라 그랬는데 내가 이 사단 날 줄 알았어. 이렇게 아이고 망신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예, 믿는 사람이랑 결혼하라고 했잖아. 정죄할 수도 있지만 부끄럽게 볼 것이 아니고 나중에 아, 결국에는 그래, 이 사람들이 자기 죄를 깨닫고 돌아온 사람이구나. 하나님이 또 용서해 주시고 또 영광으로 회복해 주신 사람들이구나. 그렇게 저희가 목록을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렇게 또 죄를 깨닫고 회복되는 일이 말은 쉽지만 정말 뚝딱된, 예, 뚝딱 뭐 이렇게 해결된 문제는 아니겠죠. 오늘 이 목록의 사십사 절을 끝에 보면요. 이방인 여인과 결혼한 사람들 중에는 그 여인과만 결혼한 게 아니고 이미 자녀를 낳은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백성의 입장에서는 물론 죄를 지은 것이긴 하지만 사랑하는 아내 또 부부가 배우자를 내보내는 것, 헤어지는 것이고요. 또 그것도 모자라서 그 자녀까지 내보내야 되는, 헤어져야 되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이 이별도 이런 생이별이 없죠. 갑자기 뭐 이렇게 생각지도 못한 어, 삼 일, 삼 일 동안 모이라 해가지고 모여서 갔더니 어, 어, 배우자랑 헤어져라, 아니면 자녀랑 헤어져라, 뭐, 뭐 이런 말씀이 있습니까 하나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게 돼요. 네. 또, 또 믿지 않는 사람들의 이런 시선에서 보면 하나님 사랑이시라면서, 응? 하나님 사랑이시라 그랬는데 왜 하나님은 아내뿐만 아니라 이 자녀까지 헤어지게 하고 내보내게 하는 거, 사랑의 하나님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르겠어요. 예. 하나님이 왜 이렇게까지 하셨을까 이해를 하려면 저희가 또 이 에스라의 특별한 상황을 알아야 됩니다. 예, 저희가 하나님이 이방인과 결혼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신 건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또 이 구약 전체, 이 성경 전체의 역사를 보면요, 하나님이 또 무조건 이방인과의 결혼을 막은 건 아니었어요. 예, 룻기에 나오는 룻처럼, 모압 여인 룻처럼 원래는 이방인이었지만 아, 난 하나님 믿고 싶어요. 네, 이렇게 하나님 믿는다고 고백을 하면 그 믿는 사람은 이방인이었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되고 그 공동체 안으로 들어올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 사람하고는 이제 결혼해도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믿음으로 유대인과 같은 취급을 이제 받게 되면서 그 이방인이었지만 이스라엘 절기나 이런 것까지 다 지켜야 됐거든요. 그렇게 룻이 이방인 룻이었지만 나중에 룻기 마지막에 보면 예, 족보가 쭉 나오는데 다윗의 조상이 되고요. 나 결국에는 예수님의 조상이 되는 게 이방 여인 룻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구약 때부터 이미 아, 믿음만 있으면 되는구나. 하나님 믿기만 하면 예, 되는구나. 믿음만 있으면 차별 없이 아무 문제 없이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었구나. 그것을 저희가 알게 되는데요. 오늘 에스라에서는 이 이방인과의 결혼에 대해서 왜 이렇게까지 엄하게 하셨나, 어, 막 배우자랑 헤어지게 하고 자녀랑도 헤어지게까지 하셨나, 이것을 저희가 당시 상황을 생각해봐야 알 수 있습니다. 당시에 어땠느냐, 예, 이스라엘 상황이 이방인을 받아들일 수 있을 정도로 그 믿음이 튼튼하지가 못했던 거예요. 옛날에 우리나라를 생각해보면요, 예, 일본 문화 이런 거를 티비에서도 그렇고 잘 어, 수입도 못했고 보이지 못하게 하지 않았습니까? 방송에서 뭐 일본말도 쓰면 안 되고, 그 다음에 당시만 해도 어, 일본의 문화 영향력이 우리나라보다 압도적으로 높았기 때문에 어, 우리나라 문화가 삼켜져 버릴 수 있다 생각을 해서 의도적으로 뭐 수입도 못하게 하고 뭐 일본 얘기도 못하게 하고 그랬었습니다. 근데 이제 팔팔 올림픽 이후로 좀 많이 바뀌었죠. 예, 한일 월드컵 전에는 또 완전히 일본 문화가 개방이 되면서 이제는 아, 우리나라도 우리나라 문화도 많이 성장을 했고 우리가 이제 일본에게 삼켜 먹혀질 그 정도의 수준은 아니게 됐다. 이렇게 되면서 그런 판단이 서면서 지금 이제 이렇게까지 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지금은 오히려 그저 우리나라의 문화가 일본을 또 어느 부분 확실히 앞서면서 강한 문화의 힘으로 전혀 일본에게 잡혀 먹히지 않고 오히려 일본 사람들이 우리 한국 문화를 좀 배우고 싶어하는 그런 모습까지 왔는데요. 그런 것처럼 이제 이스라엘이 전에는 믿음으로 딱 서가지고, 그죠? 이방인이 들어오면은 야, 여기 왔으면 하나님 믿어야 돼. 이렇게 이방인들도 스스로 아, 나도 당신네들 믿는 하나님 나도 믿고 싶다. 그렇게 됐지만 지금 예, 포로에 돌아온 지 얼마 안 된 상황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오히려 막 이방인들 졸졸 따라다니면서 예, 당장 먹고 살고 뭐 어떻게 지낼 곳이 없으니까 또 이방인들과 결혼을 하면서 또 이방인에 매이게 되고 그것 때문에 또 죄가 들어오고 그렇게 이, 이방인을 제대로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 튼튼하지 못한 그 상황 속에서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어, 또 필요에 의해서 어, 포로에서 갓 돌아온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 이방인을 품기보다 이방인에게 먹힐 수 있기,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어, 이혼을 시키고 또 억지로 자녀와까지 이별을 하나님이 어, 하도록 어, 뭐라고 할까요? 부모와도 헤어지고 또 자녀와도 헤어지게끔 그렇게 했던 것이었습니다. 어, 심지어 이 얼마나 이 이스라엘 그 공동체가 약했었냐면요, 영적 지도자라는 제사장 이 가문에서도 이방인과 결혼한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십팔 절에 이방 여인과 이 결혼한 목록이 쭉 나오는데 그 중에 예수아라는 가문이 나옵니다. 예수, 예수라는 이런 발음과도 똑같지만 이 가문은요, 제일 처음 그 바, 바벨론의 일 차 귀환해가지고 스룹바벨과 함께 성전을 지었던 가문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소위 말하는 명문, 신앙의 명문 가정이었고 정말 그 성전 건물을 반딱반딱하게 잘 지어 놓았던 그런데 헌신한 정말 어, 유명한 가문이었어요. 그런데 이 뭐 성전 건물만 반딱반딱하게 잘 지어 놓으면 뭐합니까? 겉은 번지르르 한데 그 속에는 말씀이 없고 믿음이 없었던 것이죠. 예. 더 모범이 되어야 하는 예, 이런 가문이었는데 이 가문까지 이방 여인에게, 이방 여인과 결혼을 해서 이 죄를 들어오게 만들었다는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영적으로 취약했고 민족이 사실상 망할 위기에 있었다라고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이방인을 통해 이렇게 죄가 들어오지 않도록 너무나 엄하겠지만 또 아픈 하나님의 명령이었지만 이것을 이제 따라야만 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요, 어, 저희가 또 한 가지 놓친 부분이 있는데 뭐냐면, 저희는 우리 스스로가 이방 여인을 쫓아내는 입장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 우리나라는 이스라엘 공동체니까 선택받았으니까 생각을 하는데, 사실 유대교에서 유대인이 봤을 때는 정반대죠. 우리는 한국 사람이고 유대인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사실 이방 여인과 같이 쫓겨나야 되는 사람입니다. 부모와 떠나야 되고 또 자녀를 부모와 이별시켜야 되는 그런 아픔에 놓여진 이제 사람들인데요.
아, 이제 아, 남편 없이 없어야 되나. 고대 상황에서는, 고대 사회에서는 남자 없이 여인 혼자 과부가 정말 힘들게 또 지내야 되는 그 상황인데, 또 홀로 이 자녀를 어떻게 책임져야 하나, 그 엄청난 막막함, 그 처지에 놓인 것이 바로 사실 우리의 입장이죠. 그런데 우리가 달라진 것이 있으니 바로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예, 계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덕분에 원래는 우리가 그죠? 이방인으로 내쫓겨야 되는 그런 입장에 있지만 예수님 덕분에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돼서 이제는 우리가 쫓겨나는 게 아니고 죄를 쫓아내는 그런 입장으로 또 이렇게 역전이 됐습니다. 이 절 이렇게 얘기를 하죠. 예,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다. 예, 우리의 상황이 아무리 감사할 수 없는 상황이라도 또 우리는요, 하나님께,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돌아가면 소망이 있습니다. 네, 언제 어디든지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 앞에 돌아갈 수가 있죠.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추수감사절에 하나님께서 왜 이 말씀을 주셨을까? 이 도저히 감사할 수 없는 상황인데 왜 이 말씀을 주셨을까 고민을 했습니다. 아니 하나님, 추수감사절인데 저희가 좀 감사할 수 있게 환경도 좀 만들어주시고 이렇게 예쁘게 또 풍성하게 차려진 것처럼 아, 감사할 수 있는 상황을 주셔야 우리가 감사를 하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예, 당연히 오늘 말씀에 그 이유가 있었습니다. 저희가 십일 절에 어, 에스라가 이제 백성들을 모아놓고 한 말이 있었죠. 너희가 하나님께 죄를 고백하고 이방 여인들과 헤어져라, 그 얘기를 하면서 하나님께 죄를 고백하라 라고, 자복하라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말로는요, 고백하라, 예, 죄를 고백해라 이렇게 되어 있지만 원어를 보면요, 재밌게도 감사하다라는 또 뜻이 있습니다. 왜 신기하죠? 왜 고백, 죄를 고백하는 거랑 이 감사하는 거랑 같은 뜻이 되느냐 생각할 수 있는데 그 깊은 뜻에는요, 이제 인정하다라는 그 공통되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 그런 것이죠. 죄를 고백하는 것은 그것도 인정이고 감사하는 것도 찬양하는 것도 인정입니다. 죄를 고백하는 거는 내 잘못을 인정하는 거죠. 아, 하나님 제가 이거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것이고, 또 반대로 감사는 하나님이 지금까지 나에게 해주신 것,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은혜라 또 고백할 수 있고, 또 앞으로 하나님 해주실 겁니다. 이렇게 우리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 그것이 또 찬양하는 것이고 감사하게 되는 것인데요. 그래서 이 히브리어에서는 고백하다와 감사하다, 찬양하다 이것이 같은 말입니다. 참 재미있죠. 예. 오늘 그래서 하나님께 죄를 고백해라 이렇게 나왔던 본문은요, 바꿔서 말하면 하나님께 감사해라, 예, 이 말도 됩니다. 아, 목사님, 뭔 감사를 합니까 지금? 아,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라면 나는 지금 배우자와도 헤어지고 자녀와도 헤어지게 생겼는데 지금 뭔 감사를 하라는 거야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감사에는 예, 인정이라는 게 포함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앞에 진료 기록지 말씀드렸죠. 앞에 그 막 슬픔과 우울로 가득한 그 진료 기록지만 내가 다 낫고 나서 보니까 야, 내가 이 힘든 시간들 잘 이겨냈구나. 하나님이 이겨내게 붙잡아 주셨구나. 나중에 천국 가서는 또 칭찬받을 수 있는 예, 그런 목록이 되는 것이고, 기쁨과 영광으로 그것이 딱 바뀐 것처럼 죄를 고백할 때 하나님이 회복해 주시고 이렇게 영광으로 바꿔주시는 순간이 있습니다. 세상에 보면 그럴 거예요. 뭔 이런 상황에 감사하라 그래? 뭐 제정신이 아니구만. 그럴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다르죠. 이 슬픔과 회복도 하나님이 해주실 것이다. 이 슬픔과 아픔도 하나님이 영광으로 회복으로 바꿔주실 것이다. 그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사할 수 있어서 감사하는 거는 뭐 믿지 않는 사람도 하는 것이고, 우리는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예수님을 통해서 또 하나님께 회복해 주실 것이니까 그것을 믿으며 감사할 수 있습니다. 바라기는요, 예, 감사할 수 없을 때에도 회복해 주실 것에 감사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